대만의 기득권들의 자본이 중국 본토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아마 투-, 중국은 똑똑한 지도자를 원하지 않습니다. 삼천오백억 달러 플러스 천오백억 달러 이번 총수들이 가서 더 투자하기로 이렇게 뭐 지금 현재 한국에서는 어, 남아있는 기업이 과연 어떤 기업이 우리 한국 친구가 아프다고 하니까 내가 이백억을 받으려면 보약 사갖고 가서 힘내라고 응원해줘야 되는 상황인 것이죠. 그것은 아, 지금 베트남에 뭐 삼십구 퍼센트인가 관세를 때렸습니다만 제가 볼 때는 뭐 트릭이라고 보여집니다. 이제 시간이 지나면 베트남은 뭐 십 퍼센트 미만으로 관세를 적용해서 나중에 미국의 중국에서 월마트에 갖다 주는 모든 품목이라든가 이런 그 제품에 대해서는 아마 시간이 지나면 다시 또 관세를 조정해 주지 않을까요? 그렇기 때문에 중국 없는 미국의 소비 시장은 아, 그동안 사십 년 동안 그렇게 살아왔습니다만 아, 미국에서는 새로운 화폐 패권을 위해서는 시간이 되면 그렇게 치밀하게 일을 벌이는 것입니다. 근데 우리는 마치 미국이 사십 년 동안 돈만 찍어서 물건을 사다 먹고 이제는 못 갚으니까 이제 망하는 지경에 들어갔구나, 이런 관점에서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데, 세계 패권은 이천 년 동안 역사적인 그 배경을 살펴보면 계속 그렇게 흘러왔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돈에 대해서 해석하기 위해서는 어떤 역사와 인류학과 심리학, 정치, 경제를 다 우리가 이걸 뜯어서 해석해봐야 지금 현재를 알 수 있는 것이지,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천구백사십오 년 그때 지금이 시작되었다, 이 표현이 아마 적절한 표현이라고 보여집니다. 글쎄요, 그거는 정치적인 문제인데요. 아, 대만과 중국과는 서로 지금 양안전쟁으로 옆에서 막 부추기고 싸움을 붙이듯이 막 그냥, 아, 이렇게 부추기고 있습니다만, 대만의 기득권들의 자본이 중국 본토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아마 투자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중국의 제품이 대만의 소비시장에 또 수출하는 것도 상당량이 서로 경제적으로 맞물려 있기 때문에, 아, 상당한 어떤 그 가깝고 연민의 같은 동족이니까요. 근데 제가 볼 때 어떤 중국의 집권 세력, 중국은 집단 지도체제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중국은 똑똑한 지도자를 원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 세계 패권에 협조하는 그런 지도자를 좀 아주 독선적이지 않고 집단 지도체제에 이렇게 순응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를 뽑아왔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중국은 십사억이나 되는 중국 인민들을 어떤 정치적인 어떤 세계 패권에서 미국과 중국하고 싸우는데 마치 미국에서는 대만 편을 들고 중국 지도자들은 그런 그 패권 국가인 미국을 이기지 않으면 우리가 대만을 마치 뺏기는 것처럼 이렇게 몰아가고 있는 것은 어, 모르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자꾸 말을 이렇게 뭐 음모론적으로 말씀드리는 것 같습니다만 어, 상당히 정치 경제와 분리해서 본다면 어, 중국은 대만은 좀 억울할 수도 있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듭니다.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국은 삼천오백억 달러 플러스 천오백억 달러 이번 총수들이 가서 더 투자하기로 이렇게 뭐, 뭐 양해각서를 뭐 체결한 건 아닙니다만 약속을 하고 왔다 하는데, 그렇게 되면 우리가 그동안 수출을 해서 그 받은 달러로 뭐 국채도 사고 이렇게 했습니다만, 지금 현재 한국에서는 남아있는 기업이 과연 어떤 기업이 우리 한국 우리 본토에 남아있을까, 아, 그게 걱정이 되고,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불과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. 몇십 년 전에 일본에서 미국에 대한 자본시장을 개방할 때 그러한 프로세스처럼 그렇게 치밀하게 그렇게 할 시점도 아니고, 지금 트럼프가 관세 전쟁을 선언한 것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내가 친구한테 이백억을 빌려줬는데 그 친구가 나한테 갚을 수가 없다. 그러면 나도 파산하는 것이거든요. 세계 수많은 수출 국가들이 미국의 국채를 너무 많이 갖고 있습니다. 외환보유고를 유엔 가입 국가가 미국에 거래하는 국가들은 다 달러를 다 장롱 속에 숨겨놓고 있는데, 미국에서는 이자는 국채 한도 발행에 묶여서 이자를 줄 수 없다고 하니까 그 이자를 받기 위해서 다시 달러를 사줘야 되는 이러한 그 악순환에 걸려든 것이죠. 친구가 아프다고 하니까 내가 이백억을 받으려면 보약 사갖고 가서 힘내라고 응원해줘야 되는 상황인 것이죠. 일, 이백만 원 빌려줬다 그러면 그냥 띄고 말 수도 있는 돈인데, 그러기 때문에 아, 지금 우리 한국이 대단히 어려운 현실은 우리 한국뿐만 아니라 뭐 독일, 일본, 프랑스 모든 미국의 국채를 많이 갖고 있는 영국 이런 나라들도 힘들겠지만, 우리 한국도 그동안 수출 포지션이 너무나 세계 일 위 국가인데 과연 수출할 수 있는 기업이 국내에 남아있지 않고 미국으로 다 이사를 가버리면 그들이 거기서 발생한 생산한 제품의 이익금을 한국의 본국으로 송, 송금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고 본다 그러면 대단히 힘든 현실을 앞으로 마주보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.